맘먹은대로 살기로 했다.
오늘은 태국 골프장 이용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한다. 여기는 서밋 그린밸리이다. 골프장에 도착하면 백을 내려주고 부킹하면서 캐디를 지정했냐고 묻는다.
Hello. 어, number. 또 몇 번이었지?
태국어를 한마디도 못하는 나와 영어를 한마디도 못하는 캐디가 만나면 그날 라운딩은 엄청 힘들다. 그래서 라운딩을 해봤을 때 나랑 잘 맞는 캐디의 번호를 기억해 두거나 캐디와 라인으로 연락할 수 있게 번호를 교환하는 게 좋다. 네 번째 서밋 그린밸리에 오는 건데 캐디 번호가 기억이 안 난다. 그저 영어나 한국말만 조금 할 수 있는 캐디라면 누구라도 좋다. 옆에 서 있다가 달려온 캐디가 자기가 하고 싶다고 한다. 오케이! 치앙마이에서 여행자들이 비싸지 않게 골프를 치려면 바우처를 싸게 구입해서 카톡이나 라인으로 바우처를 받고 그린피 계산대에 와서 바우처를 보여준다.
Hello.
그럼 직원은 확인하고 영수증과 스코어 카드를 내게 준다.
Two person?
네, thank you. Thank you. 그러면 이렇게 바우처를 주시면 이렇게 스코어 카드를 줍니다. 이것을 가지고 캐디에게 전달해 주어야 한다. 한국 분들은 조금 낯설을 수 있다.
한국에서는 라카키도 결제하는 곳에서 주지만 태국에서는 라카키를 라카 들어가는 문 앞에서 준다. 노트에 자기 이름과 사용할 키의 번호를 적는다. 내가 한국에서 골프를 치며 돌리는 열쇠의 라카키를 받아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호텔이나 콘도, 골프장에서 거의 대부분 열쇠를 사용한다. 수건도 골프장마다 주는 방식이 조금씩 다르다. 서밋 그린밸리는 수건을 바깥쪽에 진열하고 라운딩이 끝나야 한 개씩 사용할 수 있다. 여기는 가싼 레가시 골프클럽이다. 여기는 노스힐 골프클럽이다. 이곳에서 바우처를 보여주고 스코어 카드를 받는다.
Hello.
열쇠는 여기에 있다. 여기는 하이랜드 골프클럽이다. 이곳에서 바우처를 보여준다.
하이랜드 그린피는 삼천, 개인적으로 오면 삼천이백 바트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오면 삼천이백 바트?
자, 왼쪽으로 가면 라커룸이 있습니다.
오, 너무 비싸다. 바우처를 꼭 구입해서 가야 한다.
음,
탈의실 들어가는 문 앞에 열쇠가 있다.
레이디스 오른쪽, 어, 맨 라커룸 왼쪽.
여기는 노스힐 여자 라커룸인데 꼭 알아두어야 할 사항이 있다. 한국의 골프장에서는 여자 라커룸에 들어오면 여자들은 자연스럽게 옷을 벗고 샤워실로 가거나 샤워하고 나와서도 옷을 입지 않은 채 드라이기로 머리를 말리거나 화장을 한다. 하지만 태국 골프장 몇 곳의 탈의실에는 도난을 방지하기 위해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다. 한국에서처럼 마구 옷을 벗으면 안 된다. 골프장마다 다르니 꼭 카메라가 있는지 확인하고 탈의를 해야 하겠다.
샤워룸 바로 앞에는 No 씨씨티비 Area라고 쓰여 있다. 여기에서 옷을 벗고 샤워룸으로 들어가야 누구의 시선으로부터 안전하다. 샤워실 맞은편도 화장실이라 여기도 No 씨씨티비 Area. 여기는 가싼 레가시 여자 라커룸이다. 가싼 레가시는 키를 받고 락커를 열면 타올이 들어있다. 여기는 하이랜드 여자 라커룸이다. 골프장 라커룸에 카메라가 있다는 얘기를 파타야에서부터 들은지라 샤워실 안으로 들어가서 탈의하는 게 마음이 편하다.
자, 라카룸에 소지품을 두고 오셨으면 이렇게 스타터로 나갑니다. 저쪽에 카터들이 모여있죠? 저 카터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가면 일 번 홀 시작을 하겠습니다.
서밋 그린밸리 조경이 진짜 예쁘다.
캐디한테 오면 이렇게 스코어 카드를 줍니다.
오늘 캐디는 한국말도 잘 알아듣고 영어도 잘 알아듣는다.
그러면 캐디가 진행요원한테 이 카드를 제출하고 출발을 하게 됩니다.
골프백을 내릴 때부터 쳐다보고 있었던 캐디이다.
캐디가 이름을 적고 넘버를 적고
싹싹하고 상냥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이 너무 예쁘다.
그리고 캐디가 돌아오면
이제 우리는 출발을 하게 됩니다.
Madam, cover up.
Yeah, no problem. Someone lost my cover. <laughs> 자, 일 번 홀로 가겠습니다. Beautiful. 치앙마이의 골프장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예쁘다. 오늘은 살짝 구름이 끼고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지는데 아, 시원하고 너무 좋습니다. 필드만 나오면 나이를 잊어버린다. 팔랑팔랑 사뿐사뿐 숙소 돌아가면 쓰러질지언정 잔디 위에서는 에너지가 뿜뿜한다. 치앙마이에서 좀 더 긴 시간 살아볼까 해요. 치앙마이에 골프 치러 오실래요? 숙소, 렌트카, 골프 바우처는 제가 구해드릴 테니 걱정 마시고 치앙마이로 오세요. 같이 라운딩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